안녕하세요. 날마다 기막힌 정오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욕심은 부릴수록 부풀고 미움은 가질수록 더 거슬리며 원망은 보탤수록 더 분하고 야망은 집착할수록 더 즐겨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욕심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어떤 이는 가시떨기에 뿌려지는 자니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 결실하지 못하게 되는 자요 라고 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사람이 양심이 없어서가 아니라 욕심이 50%에서 1%만 많아지게 된다면 그때부터 문제가 생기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우리 마음 가운데 욕심이 가득 차게 되면 주님을 보고 싶어도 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욕심은 그렇습니다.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욕심은 누구에게나 있고 욕심은 또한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를 멀게 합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요, 욕심에 대해서 이렇게 경계하고 있습니다. 내 마음을 주의 증거들에게 향하게 하시고 탐욕으로 향하지 말게 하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욕심이 왜 무서운가? 욕심을 통해서 오는 돈과 명예는요, 외형적인 대가일 뿐입니다. 진짜 욕심이 무서운 것은요, 우리의 영혼을 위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욕심에 휘둘리지 않고 정직하게, 겸손하게, 그리고 성실하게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우리의 생명을 지키는 일이 될 것입니다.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욕심은 부릴수록 더 부풀고 미움은 가질수록 더 거슬리며 원망은 보탤수록 더 분하고 야망은 가질수록 더 즐겨진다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은 취하고요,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내칠 수 있는 그러한 우리 나기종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내 것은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요, 오늘 우리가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2020년 1월 21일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시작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바울의 2차 전도여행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저도 날마다 기막힌 정오를 시작하면서요, 바울의 전도여행을 하게 되면서 그 말씀을 순차적으로 전하는데요, 얼마나 바울의 전도여행을 통해서 은혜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특별히 이곳 뉴질랜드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부여하신 첫 번째 미션이 바로 이 날마다 기막힌 정오입니다. 어느덧 날마다 기막힌 정오가요, 이제 100회의 고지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평상시 존경했던 이 바울의 말씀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앞으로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이곳 뉴질랜드에 성령의 새바람 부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바울은 고린도 지역에서 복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지역에 도착하자마자 디모데와 실라가 합류를 하게 되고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그리고 디도 유스도까지 이 고린도 지역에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놀라운 만남의 축복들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바울은 항상 회당을 거점으로 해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했지만 이 고린도 지역을 기점으로 해서요, 바울이 이제 이방인들을 향해서 복음의 행진을 계속해서 나아가는 그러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회당에서 복음을 증거하지 않고 디도 유스도의 집에서 복음을 증거하는데요. 회당장 그리스보가 변화를 받고 고린도 지역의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침례를 받게 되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되죠. 이렇게 신바람나게 복음을 증거하고 있는데요. 갑자기 뜬금없이 오늘 사도행전 18장 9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바울은 지금 너무나 신바람나게 복음을 증거하고 있는데 왜 주님께서 이 9절의 말씀 가운데 두려워하지 말고 침묵하지 말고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하라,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이 말씀의 뜻을 묵상해 보니까 이런 것 같습니다. 바울이 고린도 지역에서 잠깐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 1년 6개월 동안 장기간 동안 이 고린도 지역에 교회를 세워가면서 하나님께서 내 백성이 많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 많은 백성들을 구원하도록 주님께서 이 고린도 지역의 환경과 상황 가운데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하라는 주님의 명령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명령만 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힘을 붙여주는 말씀을 덧붙이고 있습니다. 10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여러분, 죽음을 깨뜨리고 부활의 생명이 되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한다면 여러분 두려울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바울이 복음을 잘 증거하다가 어느 날 밤엔가 갑자기 잠시 동안 두려움이 몰려왔던 것 같아요. 그런데 주님은 지금 바울과 함께 계시잖아요. 이 바울의 영적인 상태를 바로 캐치하시고 주님은 바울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너는 내가 뜻하는 기간 동안에 이곳에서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요, 이렇게 많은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믿고 변화될 것이라고 생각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이만큼만 하더라도 충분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주님께서 택한 백성은요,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이 성에 내 백성이 많도다. 바울이 상상했던 것 이상으로 주님께서 택하신 자녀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이제 그리스도인들이 많아지자 바울은 걱정이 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고 한다면 많은 핍박과 고난이 따르기 때문에 숫자가 많아지게 되면 더 이상 그것을 숨길 수가 없기 때문에 위험했던 것 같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생각 때문에 걱정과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요, 바울이 흔들리지 않도록 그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면서 침묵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은요, 바울과 1년 6개월 동안 함께 하시면서요, 바울이 사역을 완벽하게 완수할 수 있도록 그와 함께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훗날 바울은 고린도후서 4장 8절에서 9절 말씀에 이렇게 고백하죠. 우리는 사방으로 죄어들어도 움츠러들지 않으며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않으며 박해를 당해도 버림받지 않으며 거꾸러뜨림을 당해도 망하지 않습니다.
어찌 주님께서요, 바울의 주님만 되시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의 주님도 되시는 줄 믿습니다. 저는 강남의 한 좋은 교회에서 잘 사역하고 있었습니다. 누가 나가라는 사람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사표를 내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어떤 다른 대안이 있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이곳 뉴질랜드에 와서요, 정말 주님의 인도하심만 바라면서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실까? 오늘은 누구를 만나게 하실까? 매일매일 그러한 긴장감과 또 그런 기대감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왜 이 길을 걷게 됐는가? 그냥 편안한 자리에 있기보다는요, 새로운 길을 찾고 싶었던 거였어요. 그래서 정말 대책 없이 주님이 부르시자 바로 응답하고 이곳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대책이 없어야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만약에 우리가 대책이 있고 계획이 있다고 한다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아요. 네 알아서 해라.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면서요, 믿음의 모험을 걸어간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길을 함께 하시고 동행해 주십니다. 우리가 정말 주님을 따르기로 결정했다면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을 온전하게 나의 주님으로 모시며 정말 모든 것을 걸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 나이에 올해 41, 저는 제 인생의 모든 것을 주님께 걸었습니다. 제가 조금만 나이가 먹었다고 한다면 저 못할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기가 막힌 타이밍 가운데 저에게 마지막 찬스를 주신 것 같습니다. 나중에 하고 싶어도 못할 것 같아요. 여러분, 주님의 일을 하면서요, 아무리 힘들어도요, 안 죽습니다. 죽는 것도 쉬운 것이 아니에요. 제가 포체스터 안식관에 있었을 때 박 집사님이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은요, 나이가 50이 되었을 때 우울증에 걸려가지고요, 자살을 3번이나 하려고 했었대요. 그래서 지하철역에 뛰어들려고 3번이나 마음을 먹고 갔는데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천사와 같은 사람들을 붙여주셔가지고 그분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죽고 싶어도요, 죽는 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더군다나 우리가 하나님의 소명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소명을 다하는 그날까지 반드시 지켜주시고 붙들어 주십니다. 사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이미 받지 않았습니까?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이 세상의 그 누구보다 수지 맞은 사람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함께 살아갑시다. 그 주님의 붙드심을 통해 멋지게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파상적으로 다가오는 세상의 많은 유혹들과 마귀의 공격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이길 힘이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와 동행하신다면 우리는 능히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 믿음의 길을 온전하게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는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승리하기 위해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믿음의 발걸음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이곳 뉴질랜드 땅에 성령의 새바람이 불어 하나님의 놀라우신 부흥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두 번째로는 저희 가정이 이곳 뉴질랜드 가운데 환경과 여건이 열려 잘 안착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오늘 말씀과 같이 여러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주님과 동행하심을 통해서 우리 믿음으로 계속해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이 될 수 있도록 모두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을 위해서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